빙엑스 아직도 복잡하다고 느끼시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가입, 인증, 입금, 선물거래까지 어렵고 헷갈리다고 느끼세요. 하지만 빙엑스는 다릅니다. 이 영상 하나면 가입부터 신원인증, 보안 설정까지 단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래 링크로 가입하시면 무조건 사십오 퍼센트 수수료 페이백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영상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여러분 모두 사십오 퍼센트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아이디로 사용하실 이메일을 먼저 정해주셔야 돼요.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를 이용해 가입을 진행하실 수 있어요. 다 작성하셨다면 아래 칸에 비밀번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리 이상으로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가장 중요한 것 알려드릴게요. 아래 보이시는 사십오 퍼센트 리베이트 보이시죠? 요거 꼭 챙겨주셔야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고요. 저도 실제 거래할 때 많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거래해도 이 정도의 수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까지 작성하셨다면 Sign Up을 눌러주세요. 그럼 가입한 휴대폰 또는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돼요. 인증번호 확인해 주시고 빙엑스로 돌아와 입력 후 아래 Sign Up을 눌러주시면 가입은 완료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야 수수료 혜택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KYC 인증 알아볼게요. KYC 신원인증은 거래소에서 꼭 진행해야 하는 절차예요. 먼저 휴대폰에 빙엑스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어플을 다운받으셨다면 어플 열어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가장 위에 사람 모양 눌러주시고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방금 전 가입했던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 작성하셨다면 로그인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이렇게 홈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왼쪽 상단에 메뉴를 눌러주세요. 여기 Verification, 신원인증 보이시죠? 아직 신원인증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정을 보시면 Unverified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Verification 눌러주시고요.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신원인증은 신분증과 얼굴 인증을 진행해야 한다는 안내문입니다. Continue 눌러주세요. 지금 하는 단계 놓치시면 나중에 인증 다시 진행해야 할 수도 있어요. 꼭 같이 해주세요. 여기서 내가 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서부터 운전면허증, 여권, 주민등록증이에요. 선택 후 Next를 눌러주세요. 이제 방금 선택한 신분증 사진을 찍어주셔야 돼요. 동그라미를 눌러 사진 촬영 후 Document is readable을 눌러주세요.
그럼 얼굴 촬영을 진행해야 합니다. 동그라미에 맞게 얼굴을 찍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빙엑스에서 신원인증은 끝났습니다. 약 이 분 정도 소요되며 완료되었을 땐 아까 보셨던 Verification 옆에 Verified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빙엑스에서 보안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보안 설정 안 하면 입출금도 안 되고 거래도 제한되니까 꼭 따라오셔야 돼요. 아까 홈 화면에서 메뉴를 눌러주시고 신원인증 아래 Security Center를 눌러주세요. 여기 첫 번째 구글 보안을 눌러주세요. 이 부분을 누르면 바로 구글 OTP 어플 설치가 가능합니다. 눌러주시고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빙엑스로 돌아와 Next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보안키가 보입니다. 카피키를 눌러주시고 다운받으셨던 구글 OTP 어플을 열어주세요. 가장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뒤 설정키 입력을 눌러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첫 번째 칸에는 알기 쉽게 빙엑스 입력 후 아래 칸에는 방금 복사해온 복사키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여섯 자리 숫자가 보이시죠? 옆에 동그라미는 일 분을 뜻합니다. 이 숫자는 일 분마다 바뀌니까 서둘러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빙엑스로 돌아가 Next를 눌러주시고 이메일 인증과 함께 구글 보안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먼저 인증해 주시고 구글 OTP 어플 열어 여섯 자리 보안 번호를 입력해 주신 후 가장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구글 보안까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빙엑스에서 안전하게 거래할 준비 끝! 입금부터 선물 거래, 출금까지 바로 이어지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가입 링크로 들어가시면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 페이백 혜택이 적용돼서 거래할 때마다 이렇게 지갑으로 바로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게요.